요한복음 19장 36절, 이 일들이 이루어진 것은 그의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 기록을 성취하려 함이더라. 하나도 꺾이지 않는다는 약속은 여러분들이 이미 출애굽기 12장에서 아니면 민수기 9장에서 보셨습니다만은요, 한 장을 넘겨보세요. 또 다른 성경에 기록이 있기를 뭐라고 되어 있느냐? 그들이 자기들이 찌른 자를 보리라. 누가 예수님을 찔렀습니까? 로마 군인이 찔렀죠. 그죠? 로마 군인이 옆구리를 찔렀어요. 그런데 스가랴 12장 10절에 한번 보십시다. 스가랴 12장 10절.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주민들을 위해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나하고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보고 사람이 자기 외아들을 위하여 애곡하듯 그를 위하여 애곡하며 사람이 자기의 처음 난 자를 위하여 쓰라리게 슬퍼하듯 그를 위하여 쓰라리게 슬퍼하리로다. 누가 슬퍼한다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찌른 자를, 예수님을 보는 순간에 우리가 찌른 예수님이었구나 하고 말하는데, 당시에는 로마 군인이 찔렀지만요, 우리 모두가 다 내 죄가 그를 찔러 죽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내가 그를 찌르는 장본인이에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내 죄가 그분을 찌르게 했고 그분을 못 박았고 그분을 죽게 만들었다는 걸 깨달은 사람은 슬피 울고 그를 맞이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맞이하는데, 그것을 거부하고 뭐 내가 예수를 죽여? 뭔 말이야? 참 미쳤네. 자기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얘기를 전혀 자기는 상관이 없는 사람으로 알던 사람은 나중에 주님 다시 올 때 그 찌른 그가 내가 찔렀다는 걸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 현장을 한번 보십시다. 요한계시록 1장입니다. 자, 주님 오시는 장면을 이렇게 스케치했습니다. 7절. 보라, 그분께서 구름들과 함께 오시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성경 읽을 때요, 구름들과 함께 온다 그러니까 야, 손오공처럼 구름 타고 오는가 보다. 성경에서요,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설명하고요, 히브리서 12장에 들어가 보면 그 주님이 구름같이 허다한 성도들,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 하면 구름은요, 부활에 참여한 변화받은 성도들이요, 주님을 옹위하고 이 지상에 내려오는 광경을 말하는 거예요. 구름 타고 온다는 말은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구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함께 영광스러운 증인으로 서 있는 허다한 무리들이 구름대처럼 다 주님을 옹위하고 함께 세상에 오는데, 자, 그분이 이 땅에 올 때 무슨 일이 벌어져요? 모든 눈이 그분을 보겠고 그분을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그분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즐거워하리라. 우리는 주님의 재림의 동반자가 되고요, 옹위하는 무리가 되고, 땅에 있는 만민들은요, 그때 그 예수님 오시는 것을 보는 순간에 내가 찌른 분이구나, 내가 그때 자기가 알아요. 내가 찌른 분이라는 걸 그때 안다니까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찔렸다는 걸 알면은 용서를 받고 해결이 되지만요, 그때 주님 오실 때 알면요, 통곡하리니, 그분으로 인하여 통곡하리니 참으로 그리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주님 오실 때 통곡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그분과 함께 축복스러운 영광스러운 호위병처럼 그분을 둘러싸고 이 땅에 올 때 함께 주님의 재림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이 십자가의 신비와 이 주님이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그 말로 다 못할 고난과 수치와 벌거벗겨져 가지고도 그 말로 다 못할 환경에서도 조금 더 마음속에서 수치감을 갖거나 모욕감을 느끼거나 거기에서 창피하다고 느끼지 않고 다 받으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면서 모든 수치와 모욕과 저주를 다 받으셨는데, 그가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우리의 저주를 다 끝냈는데, 우리가 어찌 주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고 인상을 쓰거나 답답해하거나, 예수 믿기가 힘들어, 너무나 따돌림을 당하고 무시당하고, 여러분 그런 것이 혹시 있을지라도요, 사람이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우리는요, 주님 때문에 받는 어떤 수모도요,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우리 주님 나 대신 십자가에서 받으신 고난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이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됩니다.